멤버들의 반응이 좀, 네.
일단은 멤버들한테 멤버들은 뮤비를 못 봤죠? 아직.
네, 아, 아 뮤비라기보다 이제 음악을 들었을 때, 예, 음악 들었을 때 반응이
네.
반응이 어땠는지.
좋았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현식이는 웃긴 게 현식이가 이제 곡을 썼잖아요.
진짜로 현식이는 좋다 그랬고.
이제 주면서 어 이거 뭐 좋으면 써.
네. <laughs> 아, 그렇게 아주 가볍게.
아 처음에
쓸라면 써.
어, 가볍게.
쓸라면 예, 예.
어, 근데 굉장히 잘하시는 거 아닌가요? 이거 꼭 해야 돼, 이거보다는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아, 근데 하면서 형 근데 이거 노래 좋은 것 같아.
슬럼에서.
<laughs> 본인도 예, 좋은 것 같다고 막 이렇게 해주고.
네.
네.
네, 물론 이제 성재나 일훈이도 듣고 아 너무 좋다. 이게 비투비의 색깔도 나면서 이제 또 비투비 포유만의 또 퍼포먼스를 좀 최대한 가미를 또 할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이 들었, 들었는지 네, 굉장히 좋은 딱 알맞는 곡인 것 같다라고 좀 해줘가지고 좀 힘이 났고요.
음. 네.
네.
그 두 분은 그렇고, 네.
네네.
일훈 씨는 같이.
우리 일훈 씨도 같이 이제, 예, 이제 함께.
그렇군요. 다 좋다고 말씀을 하셨군요.
네네. 한, 어, 싫다고 말한 친구가 없네요.
네.
뭐 사실 그냥 뭐 자기들이 활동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큰 피드백은 없었습니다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응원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, 그건 당연하죠.
그럼요.
예.
그럼요. 네.
거의 가- 저희는 진짜 가족이라서.
네.
예.
아마 근데 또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아마 있으셨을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네.
네.
아, 당연하죠.
그렇죠.
그리고 또 라이브를 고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여쭤보셨거든요.
저희가 립싱크를 못해요.
<laughs> 립싱크를 못해서 라이브를 하는 거죠.
예. 진짜로 립싱크를 못해요.
아, 아 저희가 정말 큰 사실을 알았군요.
그, 그 예전에 스릴러 활동할 때 한번 립싱크를 했는데 그 다 티가 나가지고. <laughs>
이게 방송 어쩔 수 없이 립싱크를 모두가 해야 하는 상황이라 한 건데 이제
예.
아,
립싱크를 했는데 도저히 못 맞추겠더라고요.
네.
웃기더라고요.
예. 그래서 립싱크를, 아까 라이브를 고수한 이유도 있고, 그리고 또 그 이제 보컬, 보컬적으로 보면 그 무대에서 노래할 때 오는 희열이 있어요. 고마워.
음.
어쩐지 너무 간지럽더라, 이거.
네.
노래하는 희열이 있는데 그게 아마 은광 형도 저도 그거를 계속 무대에서 느끼고 싶어서 라이브를 고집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네. 그리고 좀 라이브를 이렇게 확실하게 하면 어 되게 두근두근거리면서 이 아드레날린이 확 올라옵니다.
음, 네.
스릴, 스릴감이
네.
<laughs> 예, 예.
정말, 예.
아무튼 그래서 네. 그리고 라이브감이 좋죠.
네, 그리고 이제 들을 때도, 들을
느낌이 좋아서.
네.
때도 이제, 어, 립싱크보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들려주는 이 그 감동이 또 달라요.
네. 맞아. 전달이 또 되죠.
예.
어.
살아있음이 약간 느껴지니까.
네.
아, 네. 무대 위에서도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는 라이브 무대를 계속해서 앞으로도 고집하실 거죠?
네, 당연하죠.
그럼요. 네.
네.
알겠습니다.
아쉬운 점은 무엇보다 저희가 멤버들이 이제 일곱 명이 함께 하지 못한 게 가장 아쉽고요.
멤버들이
그리고
네네.
네, 네 명이라서 제일 아쉬운 점은 네 명이라서 아쉽다.
<laughs> 질문을 질문했네요.
예.
약간 네.
네 명이라서 제일 아쉬운 점.
아, 이게 사실 목소리
일곱 명이 아니어서 아쉽다.
그러니까 완성체이지 않아서 좀 아쉽다.
완성체가 아니라서 제일 아쉽.
예.
그냥 뭐랄까요. 그 사실 저는 아쉽다기보다는 아쉬운 건 없는데 그냥 보고 싶어요, 동생들이.
음.
맞아요.
네, 그냥 보고 싶고 빨리 그냥 함께 했으면 좋겠고 뭐, 예, 뭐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그런 게 아닐까요?
네.
이제 일곱 개의 악기가 있었는데 이제 네 개의 악기로 표현하다 보니까 아, 조금 다채로움이 어, 부족할 수도 있겠다 막 이런 걱정 아닌 걱정이 있었는데 근데
음, 음, 음.
네.
그런 게 조금 아쉽지 않을까. 네, 일곱 가지 매력이 있으니까
음. 음.
맞습니다. 사실 비투비가 이 보컬 랩들이 다 목소리들이 굉장히 좀 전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되게 서로의 강점도 있고 그래서 서로 되게 막 보완해주고, 예? 뭐 더 해주고 했는데 그게 제일 아쉬워요. 저도 똑같습니다.
그러니까 완전체가 모이지 않은 거에 대한 기본적인 아쉬움이 있으셨지만 또 네 명이 모여서 또 새로운 느낌을 또 만들어내셨죠.
음악적으로. 네. 그렇죠.
네.
네, 그렇죠.
해냈습니다.
네.
For you!
<laughs> 네 명이서 만들어낸 또, 네, 모습도 좀 기대해 주시고 해외 팬들에 대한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한데요.
맞아요.
요즘 같은 시기에 활동 계획은 좀 어떠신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습니다.
어, 일단은 해외 팬들을 위해서 사실은 해외를 못 나가니까 지금 네, 나갈 수가 없어서 아, 정말 마음은 나가고 싶은데 그래서 일단 콘, 뭐 콘서트를 준비를 이제 할 거예요.
일단 일단
네.
<laughs> 그래서 이제 온- 온라인 콘서트이기 때문에 많은 해외 분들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네, 좀 온라인 콘서트에 일단은 초점을 맞추고 열심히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제가 듣기로는 그 영상 팬 뭐죠? 사인? 팬
아, 영,
아,
사인은 네,
영상회라고 하더라고요, 요새.
네, 요즘에 또
네.
영상회도 네, 그 해외분들도 다 참여할 수
팬사인회도 영상통화로 많이 하고 계셔서
그쵸, 요, 네.
있다고 들어가지고요. 네네.
영상통화 팬사인회.
네네.
네네네, 그거요.
네.
네네네.
네.
그것도 해외 팬분들 다 참여 가능하다고 들어가지고 네.
네.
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또 저희를 직접 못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좀 더 저희가 다가가기 위해서 더 평소보다 많은 다양한 콘텐츠를 좀 촬영을 했고요. 어, 에스엔에스로도 어, 최대한 소통을 더 해가지고 어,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계신 멜로디 분들과도 함께하는 기분이 들 수 있도록 네, 그렇게 마음 잡고 있습니다.